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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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iny, rainy day.
오늘은 여자친구랑 이미지 사진을 찍기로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홍대로 갑니다. 지금 시간이 열 시 십일 분. 촬영이 열한 시니까 아직 널널하네요. 왠지 지금쯤이면 여자친구 왔을 것 같아요. 저 있다. 머리가 뭐야?
미안해.
어?
늦었어.
머리가 뭐야?
머리 뽀글뽀글했어. 오늘 약간 어, 힙한 느낌으로다가 해봤어요, 여러분.
좀 개인적으로 별로
다 각자의 취향이 있는 거야. 내가 짱짱한테 다 맞출 필요는 없는 거야. 여보 어디로 가는지 알아?
몰라.
몰라? 뭐야?
지금 커피가 너무 절실해. 저희는 이디야 커피 왔어요.
아! 멋있지? 내 포즈 같은데. 아니 이거 진짜 여기 사진?
와, 근데 진짜.
<laughs>
아, 눈 헤드매.
표정 연습해봐, 여보. 다시.
아, 방금 제가 여기 턱 집어넣은 거예요.
아, 나 해봐. <laughs> 다른 커플들하고는 다르게 저희는 좀 개성 있게 가겠어요. 어, 사십칠 분이다.
그렇죠. 멍 때리면 안 돼요.
너무 이상해.
멍 때리면 안 돼요.
너무 나 다른 애 보는 거 너무 못하겠다.
카메라 보듯이 봐야 돼요. 제가 그거 그 아련한 개 있잖아요.
어.
그 짤. 약간 그, 그 짤 되거든요. 잘못하면 이런 느낌 되니까. 오케이. 그렇죠.
이런 거.
그런. 네.
우리 너무 이상해.
네.
죄송해요, 잠깐.
네, 그냥 쓸게요.
죄송해요.
네. 네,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 어휴.
서서 상태로 서로 한번 바라볼까요? 안 돼요. 치명적이게 바라봐요. 알겠죠? 웃지 말고. 약간 다가갈 것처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죄송해요.
<laughs> 그게 보여.
죄송해요, 잠깐.
웃음 참고 있는 게 보여.
아, 아,
이게 정색을 해도 웃음 참고 있는 게 보여. 약간 야한 표정을 지어주세요. 뭔지 알겠죠? 아니야, 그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항상 해서 누가 불러서 이렇게 이렇게 본, 본 것 같은 느낌이 나야 돼.
아, 죄송해요. 아.
뭔지 알죠? 알겠죠? 아까 약간 스윙스 같았어. <laughs> 다시 할게요. 아, 뭔 말인 줄 알죠라 했는데 어, 뭐지? 약간 내가 스윙스 같은 느낌이었어 방금. <laughs> 아, 네, 다시 할게요.
아.
여덟, 아홉, 마지막 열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진짜.
고생하셨습니다. 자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어, 작가님 혹시 여기 그 영상 좋은데.
이거
네. 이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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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앉은 컷 너무 좋다.
저희 이제 촬영이 다 끝났어요.
저는 촬영 이제 시작이에요. 셀카 찍는 시간을, 어, 왜 빠졌어?
아니?
어, 걸려 있었는데?
아, 그래?
<laughs> 아, 빠졌어. 셀카 찍는 시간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조명도 설치해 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촬영 시작이에요. 지금 셀카 백 개 찍어야 되거든요. 찰카. 다시 투명도 해주셨고. 저희 원래 한 장만 고르려고 했는데 거의 열여덟 장? 여덟 장도 정말 너무너무 힘들게 골랐어요. 세상에 이렇게 초이스하기가 힘들다니. 어땠 짱짱?
되게 괜찮았어. 되게 처음 찍어보는데 되게 많이 어색하더라고요.
<laughs> 그래도 긴장을 많이 풀어주셔가지고
그래서 맞아. 근데 되게 그 사진 찍어주시는 분이 되게 엄청 친절했어요.
진짜 너무 좋으셨어요.
응.
그러면 저희 이제 우리 뭐 먹지?
라멘.
라멘?
어.
그래, 부탄추. 그럼 부탄추 어때?
그래.
부탄추 가서 라멘을 먹고 오늘 데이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안녕. 네, 감사합니다. 네.
이 정도면은 <laughs> 뭔가 사, 사연이 있은 약간 아련한 거
원살. <laughs>
아, 근데 진짜 딱 그.
보세요. 눈이 아련해가지고 뭔가 표정이 제가 말했던 게 이거예요.
와.
이 표정. 약간 다 안다는 인자한 표정. 알, 알죠? 이 표정이 많이 나와.